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28일 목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28절로부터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낭독해 주실 분은 송현웅 집사이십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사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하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 예수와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을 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라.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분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루지 아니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세 제자와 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주님의 용모가 영광스럽게 변하셨죠. 모세와 엘리야는 예수님과 주님의 죽음에 대해 대화를 나누었고 하늘에서 그의 말을 들으라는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먼저 변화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예수님께서는 세 제자를 데리시고 산에 올라가 기도하셨습니다. 기도 중에 예수님께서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셨죠. 갑자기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그 대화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대속의 죽음을 맞게 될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구약의 대표적인 두 인물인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함께 죽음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은 구약 성경에 약속한 구원을 이루는 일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이 대화를 기록한 목적은 앞으로 있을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대속의 구원 사건임을 깨닫도록 하기 위함이죠. 두 번째로 하늘에서 들려온 그의 말을 들으라고 하는 소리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주님의 영광이 너무 크고 놀라웠기에 베드로는 그 영광 가운데 좀 더 머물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엘리야가 떠나려고 할 때에 베드로는 주님께 초막 셋을 지을 테니 여기 좀 더 계시라고 말하죠. 그때 구름이 제자들을 덮고 그 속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내가 택한 아들의 말을 들으라. 그 말이 어떤 말이었습니까? 변화산 앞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말을 제자들에게 들려주셨죠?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하는 말씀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 제자들에게 변화산의 영광에 머물지 말고 이제 내려가서 주님의 말씀처럼 제자의 길을 감당하라고 격려하십니다. 이제 우리 삶에 적용해 볼까요? 베드로가 더 머물고자 했던 그 영광은 십자가를 지실 주님께서 받으실 영광이고 십자가의 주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영광은 십자가의 고난을 거쳐야 맺어지는 열매이죠. 십자가의 고난 없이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 또한 없습니다. 우리들이 십자가의 주님을 따를 때 반드시 고난과 역경을 만나게 되겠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고난을 잘 감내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의 영광을 먼저 보여주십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우리도 참여할 그 놀라운 영광을 소망함으로써 지금의 역경을 잘 이겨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찬양하고 예배할 때에 그 가운데에 주님의 영광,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므로 그 영광을 깊이 그리고 풍성히 우리는 체험해야 합니다. 그리고 체험하고 난 다음에는 기도와 찬양의 자리에만 머물지 말고 주님의 그 영광에 참여할 소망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우리 십자가를 지는 제자의 길을 잘 감당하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영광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놀랍고 위대한 그 영광은 십자가 고난을 통과한 열매인 것을 깨달았기에 그 영광에 참여하기를 꿈꾸며 매일의 삶에 나 자신을 부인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모든 국민들에게 하늘의 용기를 주십시오. 배고픈 이들을 돌보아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